이벤트 페이지 맨 아래에 있는 당근을 클릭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. 공식 홈페이지를 맨 아래쪽까지 내리면 7시 방향에 당근이 있습니다. 당근을 클릭하면 타이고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게임 소개, 캐릭터 클릭 후 역언어를 클릭하면 당근이 있습니다. 당근을 클릭하면 마르바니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가이드, 게임 가이드에 들어간 후 조안 페레로의 주간 던전, 히든, 보물맵을 클릭하면 당근이 나옵니다. 당근을 클릭하면 운동자 뽀뽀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가이드, 장비 사전에 들어가 마법부여를 클릭한 후 로사오라를 검색해주세요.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 후 나오는 당근을 클릭하면 바니걸 로사오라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모험가 월드, 캐릭터 검색에 들어가 모험가 명성을 클릭한 후 검색을 눌러주세요. 검색 후 나오는 당근을 클릭하면 바니공듀를 잡을 수 있습니다.